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서희수가 한지용에게 전면전을 선포함으로써 세 여자와 한지용 간의 날카로운 대립이 점점 더 고조된 마인 십 화. 재판이 끝난 후 서희수와 정서현 그리고 친권을 획득하지 못한 이혜진까지 세 여자가 서로를 바라보며 씩 웃는 장면 너무 소름 끼치지 않았나요? 세 사람은 이미 한편이 되어 플랜 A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혜진이 청구한 유아인도 심판 청구는 처음부터 기각되는 방향으로 계획되어 있었던 거죠. 재판장에서 희수와 혜진은 한지용의 부도덕함을 세상에 알리는 데 중점을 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젠 한지용이 회장이 되는 바람에 플랜 B로 경로 설정을 다시 하겠지만요. 십일 화 텍스트 예고를 보면 희수가 유산을 한 후 산후조리를 해주러 온 자경과 일주일을 보내며 두 사람은 서로의 처지와 마음을 진심으로 깨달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현이 혜진과 따로 만나 한하준을 친모에게서 빼앗은 건 한지용이었다는 사실을 말해준 거죠. 이렇게 세 사람은 한편이 되어 한지용을 제거하는 작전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누구도 믿지 않는 성격인 듯한 한지용도 세 여자에게 감쪽같이 속고 말았는데요. 카덴차 다이닝룸에서 희수가 혜진을 죽이니 마니 하고 법정에서도 가짜 엄마라고 소리치며 싸워대는데 한지용이 어떻게 속지 않을 수 있겠어요? 서희수와 이혜진이 한편이라는 걸 또한 효원, 정확히는 한지용에게 앙심을 품은 사람을 변호사로 선임한 이유에 대해 나의 약점을 잘 아는 사람을 방어에 이용해야 갑작스레 터지는 문제들을 사전에 막을 수 있다는 말로 한지용을 안심시켰던 서희수입니다. 거기다가 이혜진이 튜터일로 꼬투리를 잡아도 내가 아니라고 하면 된다고 한지용식 논리를 펼쳐 한지용과 천생연분인 듯 한 배를 타고 있는 느낌을 줬었죠. 법정에 앉아있던 한지용은 전적으로 서희수를 신뢰하는 눈빛이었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이혜진이 튜터로 들어왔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하준 아빠의 부도덕성을 모두 공개해버린 서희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준에 대한 모성애를 드러내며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당당하게 인정받은 서희수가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서희수는 일 차 목표를 이뤄내자마자 한지용에게 이혼소송 소장을 내밀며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한지용은 절대 자신의 손에 들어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효원그룹을 손에 넣은 순간 유일하게 믿던 사람 서희수에게 뒤통수를 맞은 것도 모자라 아내와 아들을 동시에 잃을 위기에 처했는데요. 정서현의 플랜 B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한지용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죽이는 것보다 더 큰 복수는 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소중한 걸 전부 부숴버리고 평생을 불행 속에서 살게 하는 거죠.
한지용이 자기 자신 이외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 아들 한하준입니다. 한 회장의 피가 돌지 않는다는 이유로 받지 못했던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결핍은 내 아들, 내 핏줄에 대한 집착으로 이어졌죠. 그리고 십팔 개월 된 하준이를 효원으로 들일 때 한 회장은 한지용의 아들을 자신의 핏줄로 인정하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갖지 못할 효원그룹을 하준이는 가질 수 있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희망은 하준이를 완벽하게 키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으로 이어졌고 결국 낳아준 엄마와 키워준 엄마의 공생을 계획하게 만들었습니다. 즉 한지용의 내 자식에 대한 집착의 원인은 효원그룹 후계자가 될 수 없다는 결핍이 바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지용에게 가장 소중한 건 효원그룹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한지용은 인성도 훌륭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가면을 쓰고 임원진들을 모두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한지용의 인생은 뒤틀림이 생겼는데요. 강자경의 소송과 불법 격투기 형제 사건, 서희수의 배신에 의해 지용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던 자신만의 브레이크가 없어진 상황이죠. 한지용은 압박을 당할수록 빈틈을 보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서현의 플랜 B는 한지용을 압박하는 사건을 만들고 스스로 실수를 할 때를 기다리는 것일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니 정서현이 한지용을 죽인 것 같다는 의견도 있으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전 한지용이 자신의 실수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잃게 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드라마 마인은 나의 것이라 믿었던 것들에서 용감하게 벗어나 진짜 나를 찾아나가는 강인한 여성들의 이야기잖아요. 서현이나 희수가 지용을 죽이게 된다면 드라마의 기획 의도와 전혀 맞지 않는 엔딩이 될 거예요. 특히 십 화에서 서현은 자신의 엔딩을 말해준 거나 다름없는데요. 수지를 만나고 온 후 감정이 폭발해 울던 서현은 수혁에게 처음으로 진심을 묻습니다. 그리고 수혁에게 행복하면 되는 거야 라고 말했죠. 전 마인 이 드라마가 딱 한 명 한지용을 빼고 모두에게 나름의 해피엔딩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사실 한지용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는 한지용을 빼놓고 서희수와 한하준이 재미있게 사는 거 아닐까요? 희수는 효원과 한지용을 벗어나 하준이와 함께 살아갈 재미난 삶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서희수는 결혼 전 유명한 배우였으니 모아놓은 재산이 있을 거라 이혼하고 혹여라도 위자료를 못 받는 상황이 오더라도 경제적으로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수는 배우로 복귀하기로 결심했는데요. 하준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엄마의 삶이 일단 단단해져야 하잖아요. 그리고 희수 언니 연기 너무 잘하는데 재능을 썩히고 있으면 안 되죠. 희수의 배우 복귀는 너무 좋은 선택 같습니다. 또한 희수는 하준이를 데리고 결혼 전 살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하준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라면을 먹었는데요. 엄마와 아들 버전의 라면 먹고 갈래 맞죠?
라면 먹방 장면은 갑자기 라면물을 올리게 하고 싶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카덴차의 고급스러운 다이닝룸에서 정 셰프가 만들어주는 휘황찬란한 음식들은 훌륭한 맛을 자랑합니다. 또한 식사에 참석한 사람들의 입맛을 개인별로 맞춘 요리를 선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 음식 안에 먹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은 없는데요. 하지만 희수가 하준이에게 끓여준 라면은 화려하지 않지만 사랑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식사를 할 때 상대방과의 거리감인데요. 카덴차의 식탁은 너무 거대해서 서로 멀리 떨어져 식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라면을 먹는 장면은 희수와 하준이가 굉장히 가깝게 마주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마인 엔딩에서 그 식탁에 희수와 하준이뿐 아니라 혜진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희수는 하준이에게 여러 형태의 가족이 있다는 걸 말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빠가 없는 집 또는 엄마가 없는 집, 그리고 하준이네 집처럼 아빠는 없지만 엄마가 둘인 집도 있는 거죠. 하준이 아빠 한지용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을 업로드하고 팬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했는데요. 사진 속에는 무 캐릭터가 무릎을 꿇고 앉아 반성하는 듯한 모습이 담겨있고, 오늘은 제 얼굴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진짜 외출 금지라는 텍스트를 남겼어요. 한지용도 자신이 얼마나 나쁜 놈인지 잘 알고 있나 봐요. 한지용은 한 회장의 유언에 따라 봉사하며 다시 인성교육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교도소 정도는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지용의 엔딩이 죽음인 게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한편 한지용 말고 한진호와 한진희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술에 만취해 메이드들에게 술주정을 하다가 정서현은 그 모습을 보고 분노했고, 한 번 더 술 마시면 참지 않겠다는 경고에 따라 한진호를 알코올 중독 치료센터로 보내버리죠. 정서현이 주집사 대신 한진호의 따귀를 때린 장면 너무 통쾌했지만 정중하게 사과를 한 게 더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 자신이 살기 위해 박쥐처럼 이곳저곳을 떠돌던 주집사는 정서현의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진호는 치료를 받으러 그곳에 갔습니다. 제발 한진호가 새 사람이 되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한편 한진희 또한 상담치료를 시작했죠. 아마 엠마 수녀가 한진희에게 호통을 쳤던 건 한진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마음을 위로해주는 게 아니라 잘못한 걸 혼내주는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정말 진상 중에 진상인 한진희는 세상 태어나 처음으로 혼나본 것처럼 쭈그려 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재벌가에서 태어났지만 진정한 자신의 것은 하나도 갖고 있지 못한 텅 빈 삶을 살던 한진호와 한진희 두 남매도 정신적으로 건강해져서 마인을 찾아갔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